정보 톡톡. 알아두면 좋은 정보들을 찾아 소개해드리는 정보 톡톡. 오늘은 아플 때 증상별로 피해야 할 음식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플 때는 먹는 것이 참 중요한데요. 그러나 뭐가 좋은지는 알아도 질병이나 증상에 따라서 어떤 음식이 내 몸에 안 좋은지는 잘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부터 어떤 증상에 어떤 음식을 피해야 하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죠. 첫째, 장염에 걸렸을 때. 우선 밀가루 음식을 피해야 합니다. 장염일 때는 밀가루에 들어있는 글루텐 성분이 장내에 담적 현상을 일으킨다고 하는군요. 담적이란 위장이나 장의 외벽이 음식 독소 때문에 굳어지고 붓는 증상인데요. 장의 흡수 기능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안 그래도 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장염에는 밀가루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 장염에 걸렸을 때는 수박과 복숭아, 양배추 등도 피해야 합니다. 장을 자극해서 장염이 심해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계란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염으로 인해서 단백질을 분해하는 효소가 부족해지기 때문이라는군요. 아울러 장염 등으로 설사를 할 때는 과일 주스를 피해야 합니다. 과일 주스는 삼투성이 높다고 하죠. 그래서 혈액 내로 수분을 더 빨아들이기 때문에 설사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설사에는 과일 주스보다는 미지근한 물을 수시로 마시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둘째, 두통이 있을 때. 두통이 심할 때는 옥수수나 치즈, 우유, 바나나, 귤을 피하는 것이 좋답니다. 이런 음식들이 두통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군요. 또 호두나 땅콩 등의 견과류도 두통에 안 좋다고 하네요. 그리고 햄과 소시지 같은 육가공품도 피해야 합니다. 햄이나 소시지에는 식품 첨가물과 아질산염이 들어있는데요. 이 물질들이 두통을 더욱 악화시킨다고 합니다. 두통에는 가공식품보다는 자연식을 하시는 것이 좋아요. 셋째, 신장이 안 좋을 때. 고구마와 감자 그리고 채소류에는 칼륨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신장이 안 좋을 때는 칼륨을 배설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고구마나 감자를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신장에 고칼륨 혈증이라는 것이 생길 수 있거든요. 칼륨이 많이 함유된 과일이나 채소도 적당량만 먹어야 합니다. 다만 칼륨은 물에 녹는 만큼 물에 데치거나 삶아 먹으면 괜찮습니다. 넷째, 간이 안 좋을 때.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체내에서 단백질이 분해된 후에 대사산물인 요소가 제대로 배설되는데 간이 안 좋으면 요소를 잘 배설하지 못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고단백 식품을 많이 먹는다면 체내의 요소의 농도가 높아져서 건강을 크게 해칠 수 있는 거죠.
단백질을 분해하는 효소가 부족해진 상태에는 달걀과 같이 고단백질 음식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다섯째, 열이 날 때. 열이 날 때에는 견과류를 피하는 게 좋습니다. 견과류에는 체온을 높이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평상시에는 우리 몸에 도움이 되지만 열이 날 때는 불난 집에 기름을 끼얹는 셈이니 먹지 않는 게 좋아요. 여섯째, 천식에 걸렸을 때. 천식을 앓는 사람은 아황산염이 많이 든 맥주나 포도주를 조심해야 합니다. 색이 변하는 걸 막아주는 식품 첨가물의 일종인 아황산염은 맥주와 포도주, 말린 새우에 많이 들어있어요. 그러니 천식이 있는 사람은 맥주와 포도주, 말린 새우를 멀리 하시고요. 그 외에 감자로 만든 음식이나 가공식품들도 멀리하는 게 좋습니다. 일곱째, 식중독에 걸렸을 때. 치즈, 우유와 같은 유제품은 위벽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식중독으로 소화기관 기능의 능력이 떨어진 때에는 유제품을 피하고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요합니다. 여덟째, 탈수 증상을 보일 때. 스포츠 음료는 수분과 전해질을 빠르게 섭취할 수 있지만 당분이 높아서 탈수 증상을 보일 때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탈수가 심할 때는 따뜻한 물을 마시고 병원에서 수액으로 보충해야 합니다. 네, 정보톡톡 오늘은 아플 때 증상별로 피해야 할 음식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한번 듣고 넘어가면 잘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지만 요즘은 정보를 여러 경로로 습득할 수 있어서 이런 내용을 머지않아 또 듣거나 보게 될 겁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아 맞아 그랬지 하면서 기억이 나고 그렇게 반복되면 여러분의 지식이 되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들은 정보톡톡을 들으실 때 단번에 지식으로 습득하려고 하시지 말고 부담 없이 편안하게 들으시다 보면 하나 둘 지식이 늘어나갈 겁니다.